성공할 수밖에 없는 학원 운영 4대 요소는 바로 이겁니다. 윤하, 안녕하세요. 윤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학원 창업을 앞두신 분들 그리고 운영하고 계신 모든 원장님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성공적인 학원 운영 핵심 요소 4가지에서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당연히 이 4가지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모든 얘기를 하기에는 영상도 너무 길어지고 시간도 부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인 것만 뽑은 것입니다. 영상의 내용에는 제가 만나뵈었던 고수 원장님들의 사례와 더불어 대화했던 내용들을 종합해서 결론 내렸기에 객관적이면서도 어찌 보면 저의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가 있는 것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공적인 학원 운영이라 말씀드렸지만 이 4대 요소가 충족된다면 당연히 공부방이든 교습소든 운영 형태와 상관이 없이 성공할 수 있겠죠? 성공할 수밖에 없는 학원 운영 4대 요소는 바로 이겁니다. 홍보, 상담, 교육, 관리. 대본을 다 쓰고 나니까 이 중에서 교육은 너무 방대한 내용이 될 것 같아서요. 아예 따로 영상을 만들어 다뤄볼까 하고요. 신규 창업을 했다고 가정하고 4대 운영 요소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볼까 합니다. 자, 먼저 홍보부터 시작합니다. 아마 주변에서 학원을 운영하시는 동료 원장님들이 계시다면 이런 홍보 방법을 썼더니 효과가 있었다, 또는 원장님들 커뮤니티에서 이걸로 홍보 효과 봐서 공유 드립니다, 이런 게시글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댓글도 달리죠. 알려주신 방법을 해봤는데 저는 별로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라고요. 누구는 효과를 보고 누구는 왜 효과를 보지 못할까요? 특정한 홍보 방법이 통하지 않는 이유는 매우 다양합니다. 학군이나 소비 수준, 지역적 특성 등 매우 많은 변수가 존재하죠. 하지만 성공한 홍보 전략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홍보 원리와 공식을 따른다는 것이죠. 제가 이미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각인, 타이밍, 검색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각인의 사전적 의미는 머릿속에 새겨넣듯 깊이 기억됨 또는 그 기억입니다. 학원 홍보의 목적은 크게 두 가지죠. 첫째, 정말 알릴 행사가 있어서. 둘째, 신규 회원 유치를 위해서 학원이 성업 중임을 알리는 것이죠. 평소 홍보를 꾸준히 진행하는 이유는 학부모님들의 머릿속에 학원을 각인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타이밍과 연결이 되는데요. 입학식과 방학식 등 학부모님들이 학원을 보내는 주요한 시기가 분명히 있긴 하지만 정확하게는 모든 학부모님들이 자녀를 학원에 보내는 타이밍은 모두 다 다릅니다. 그래서 꾸준히 각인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 세계 기업 중에 가장 꾸준히 홍보를 하는 기업이 어디일까요? 나이키, 코카콜라 등이 있죠. 소비자들로 하여금 신발이 필요할 때 아디다스도 보다가 뉴발란스도 보다가 나이키도 한번 봐달라는 의미겠죠. 학부모님들이 학원을 보내거나 바꿀 이 타이밍은 우리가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꾸준히 각인시켜서 항상 그 타이밍에 들어맞게 해야 합니다. 잘 되는 학원들이 모두 꾸준히 홍보하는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각인에 날개를 달아주는 것이 검색입니다. 사실 이 검색 없이는 모든 홍보가 무용지물이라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었죠. 학원이 떠올랐을 때 당연히 어머님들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실 텐데요. 이때 학원에 대한 정보가 검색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혹은 네이버에 검색은 되는데 딸랑 학원 주소와 전화번호만 있다면 이렇게 학원의 모습, 학습하는 학생들의 모습이나 커리큘럼들을 잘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올려둔 학원에 연락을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학원 홍보의 공식, 각인, 타이밍, 검색 이 세 가지에 대해서는 이미 수많은 원장님들의 사례를 포함을 해서 영상을 올려둔 게 있으니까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네 가지 핵심 요소 중 상담입니다. 원장님들, 상담의 사전적 정의는 문제를 해결하거나 궁금증을 풀기 위하여 서로 의논한 상담을 리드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를 드리며 일방적인 설명이 아니라 좋은 질문을 통해 학부모님의 니즈를 파악해서 소통하며 방향을 제시를 해주시는 겁니다. 상담을 잘 하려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자신감. 이건 막연한 내용이 아니고 명확한 근거가 있는 내용입니다. 학부모님들께 자녀를 그 학원에 보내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한 결과 1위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만나뵌 꽤 많은 원장님들은 브랜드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한데요. 실제로는 1위를 차지한 건 원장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신뢰는 사용하고 있는 컨텐츠와 커리큘럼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교육 결과에 대한 자신감에서 나옵니다. 두 번째, 데이터. 결과물이 있다면 상담은 쉬워집니다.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대표적으로는 기존 원생의 학교 성적 향상에 대한 증거 자료, 영어학원이라면 실력 향상을 생동감 있게 확인할 수 있는 영상 자료, 중고등 입시학원이라면 주변 중고등학교 시험을 잘 대비하고 있는 또는 그것을 넘어서는 학원의 수업 자료 등이 있죠. 세 번째, 좋은 질문. 등록을 이끌어내는 상담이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방적인 설명이 아닙니다. 좋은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어떤 질문이 좋은 질문인지 궁금하시다면 상담 성공률 100%를 자랑하셨던, 장담하셨던 원장님의 영상을 제가 올려둔 게 있으니까요. 이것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네 가지 핵심 요소 중 관리입니다. 양질의 교육을 함과 더불어 학생과 학부모님 관리는 학생의 교육 결과를 더욱 향상시킬 수 있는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이고 학원 입소문과 회원 소개의 밑바탕이 됩니다. 관리의 핵심은 관심입니다. 진부한 이야기로 들리실 수 있겠지만 관심이 있으면 좋은 관리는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학부모님께 어떻게 보여드리느냐, 주기적으로 성적표와 학습 영상을 코멘트와 함께 학부모님께 보내드리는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원장님 중 80명 언저리에서 브랜드를 전환하고 4개월 만에 100명이 넘었다는 저희 원장님의 인터뷰 내용이에요. 인원 수가 증가한 비결은 아무래도 학부모님께 자주 보내드리는 피드백이 학부모님들께 감동으로 다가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지난 3월 원생이 급증한 원장님들의 비법 영상에서도요. 운영 4년차인데 3030 시스템 믿고 좋은 교육, 철저한 관리, 꾸준한 홍보 중이다.
특정 홍보가 특히 유효했다는 건 알기 어렵지만 학생들이 영어로 말하는 영상을 학부모님과 주고받으며 피드백도 받고 이 좋은 학부모님들의 반응을 전단지에 넣어서 홍보한다. 100명이 되어가서 분점을 고려하고 있다. 이 이상의 좋은 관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원장님들이 직접 이런 관리를 매일 한다는 것이 쉬울까요? 수학 과목도 매일 시험을 치르게 하고 성적표를 만들고 보내드리는 게 어렵겠지만 영어 과목은 정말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하고 있는 브랜드에서도요, 매일 시험 치르고 매일 성적표가 발송되도록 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제공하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 그냥 성적표를 발송만 하는 것이 아니라 피드백을 받아야 하죠. 학부모님들이 매월 수십만 원씩을 쓰면서 학원에 보내는 이유가 뭔지를 생각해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코멘트로 어디부터 어디까지 풀었다, 어디까지 진도 나갔다, 몇 문제 중에 몇 문제를 틀렸다, 오늘은 학습 태도가 아주 좋았다 라든지 어느 영역이 약한 것 같다, 산만하고 집중력이 부족한 것 같다, 뭐 숙제를 안 했다, 이렇게만 써주시는 것이 아니라 17페이지부터 24페이지까지 풀었는데 속도가 조금 느린 편이라 시간이 오래 걸리는 부분을 파악했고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지도하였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치른 중간 테스트 때 확인하니 확연히 빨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느낌 오시나요? 처음이라 그런지 집중을 잘 못해서 302와 면담을 실시했고 15분 공부하고 5분 쉬는 것으로 정하고 시행한 지 2주일이 지났습니다. 다른 친구들보다 빨리 끝내는 날이 이번 주에만 3번 있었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어서 칭찬 많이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부족한 점을 개선하고 있다는 내용이나 앞으로 개선할 계획을 꼭 포함시켜 주셔야 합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관리인 것이죠. 자, 오늘은 성공적인 학원 운영 핵심 요소 4가지 중에서 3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는 줄 알았는데 아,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네 이렇게 생각하신 원장님도 계시죠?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하고 깨달음을 얻으신 원장님도 계실 겁니다. 성공은 스킬에 있지 않고 기본기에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한 이유로 행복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다. 이 영상을 보시는 원장님들 모두 성공적인 교육사업 이어가시고 창업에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좋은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Makes you wonder.